우리 6강 2차 방정식의 활용 2번 볼게. 23쪽이야. 우리 앞에 거는 약간 식 위주였다면 이번에는 조금 도형스러운 것들이 나올 거야. 자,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더 길어. 가로가 세로보다 길대. 그 다음에 둘레가 30이야. 우리 둘레가 30이었다는 거는 가로랑 세로를 더한 게 몇 센치였다는 걸까? 가로랑 세로를 더해서 2 곱한 게 30인 거지? 그래서 그냥 가로랑 세로를 더했을 때는 15cm인 거야. 그 다음에 우리 물어본 게 가로의 길이를 물어봤지. 그러면 내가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놔볼게. 가로 x야. 그러면 세로는 이건 연립방정식이 아니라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x 혼자 등장해야 되거든. 그래서 x로만 표현을 해야 돼. 가로랑 세로를 더해서 15cm이기 때문에 세로는 15cm에서 x를 빼면 되지. 요 가로를 넘기면 돼. 15 빼기 가로. 자, 그러면 이렇게 미지수를 정해놓고 넓이가 56이래. 그 말은 우리 직사각형 넓이는 왜 이렇게 안 그어져? 가로 곱하기 세로지. 그래서 결국에 가로랑 x랑 세로 15 빼기 x를 곱한 게 56이다 하면 되지. 전개해볼게. 15x 마이너스 x제곱은 56. 우변으로 넘길게. x제곱 1로 넘기는 거야. x제곱 15x 넘어가면 마이너스 15x, 어이구야. 마이너스 15x 더하기 56은 0. 그럼 우리 8, 7에 56이지? 그럼 x 빼기 8, x 빼기 7은 0이기 때문에 x가 8이거나 x는 7이 돼야 돼. 자, 그러면 8일까 7일까? 이거 몰라서 두 개 다 쓰는 애들도 있는데 위에 이런 게 써있어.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더 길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가로기 때문에 긴 녀석이 가로야 돼. 그래서 가로가 8cm인 거야. 세로가 7cm인 거고. 왜냐면 여기다 8 넣으면 세로가 나오잖아. 그래서 가로는 8cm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가로가 길다고 했으니까 8만 답을 써줘야 돼. 그 다음에 2번. 한 변의 길이가 8cm인 정사각형 모양의 땅에 길을 만들었어. 요 하얀색이 길인가 봐. 요게 길이야. 길 제외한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36이래. 아, 얘네들이 36이래. 그래서 길의 폭을 구하래. 그럼 우리 물어본 게 여기 길이거든? 그럼 내가 여기 길이를 x라고 해볼게. 그러면 원래 한 변의 길이가 8이었단 말이야. 여기가 8. 그럼 내가 약간 엄청난 압력으로 얘네들을 이렇게 눌러볼 거야. 이렇게 눌러. 그러면 얘네들을 이렇게 딱 붙이는 거야. 여기랑 여기 이렇게 붙여. 길을 붙여. 그럼 얘가 여기가 이렇게 딱 붙는단 말이야. 이렇게 딱 붙어. 그러면 우리가 길이를 제외한 넓이가 나오지? 그러면 원래 여기 길이가 8이었으니까 여기랑 여기, 그러니까 여기 길이는 8에서 x를 딱 붙였으니까 8 빼기 x가 되는 거야. 가로도 마찬가지고 가로도 8이었는데 여기 x만큼 붙였지? 8 빼기 x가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지금 여기의 넓이는, 여기가 지금 요거야. 요게 이 초록이야. 여기의 넓이는 8 빼기 x의 제곱인 거야. 이 길이를 제외한 요 넓이가 36이래. 우리 제곱해서 36 나오는 거 6도 있지만 마이너스 6도 있지. 그러니까 8 빼기 x가 6이거나 8 빼기 x가 마이너스 6이면 돼. 이거를 전개해서 인수분해를 해도 되지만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나오면 완전 thank you야. 그냥 이렇게 적으면 1차 방정식으로 바뀌거든. 그럼 이때는 x가 2고 이때는 x가 14야. 근데 14는 8 빼기 x면 14 넣으면 음수가 되잖아. 그러니까 길의 폭이 8보다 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우리 만약에 서술형을 쓸 때는 x는 2라고 하고, 왜냐하면 x가 8보다 작기 때문에 이런 거를 적어주면 좋아. 적어줘야 돼. 그래서 x가 2가 되지. 그래서 길의 폭은 2cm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근데 미터가 아니라 센티미터네. 길이 센티미터, 2cm면 사람이 걸어갈 수 없지 않나? 네, 3번 볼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폭이 30cm인 양철판의 양쪽을 다음 같은 길이만큼 직각으로 접어 올려서 색칠한 단면의 넓이가 108이 되게 물받이를 만든대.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있던 어떤 철판이 있었는데 얘네들을 이렇게 접어 올린 거야. 이거를 접어 올려서 요렇게 올려준 거지. 이렇게. 얘도 이렇게 올려서 요렇게 접어 올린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를 x, x 이렇게 접어 올리면 여기 길이도 x가 돼야 되는 거야. 이게 접어 올렸으니까. 그 다음에 폭이 30이었어. 이게 원래 이 양철판이 30이었기 때문에 여기 남은 길이는 내가 x, x를 접어 올렸지. 그러니까 x 두 개가 빠진 30 빼기 2x가 돼야 돼. 30에서 2x를 뺀. 그러면 여기 넓이가 지금 108이래. 그러면 가로가 30 빼기 2x고 세로가 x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가 108이 돼야겠죠.
그러면 30x 전개할게. 마이너스 2x제곱은 108이 되고 이쪽으로 넘겨. 2x제곱 이쪽으로 넘겨. 빼기 30x 더하기 108은 0. 2로 나눠줄게. x제곱 마이너스 15x 플러스 54는 0. 우리 6, 9, 54지? 그래서 x 빼기 6, x 빼기 9가 0이기 때문에 x는 6이거나 또는 x는 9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그러면 6일까 9일까? 한번 6을 넣어보면 요거 두 개가 12니까 여기 6, 6 하면 12니까 여기 있을 수 있지. 9를 넣어볼게. 여기가 만약 9야. 그럼 여기가 18이기 때문에 여기가 12가 되지? 어? 이것도 상관없네. 그럼 얘는 둘 다 되는 거야. 만약에 뭔가를 넣었는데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30cm를 초과하면 안 되는데 얘가 이제 얘는 둘 다 되지? 그래서 물받이 높이는 6cm 또는 9cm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4번 볼게. 어떤 원에서 반지름을 이만큼 늘려서 만든 원의 넓이는 처음 원의 넓이의 3배가 되었대. 그럼 우리 지금 물어본 게 처음 원의 반지름의 길이지. 그러면 내가 처음 원의 반지름을 x라고 할게. 그럼 여기 중심이 있고 여기 길이를 내가 지금 x라고 한 거야. 근데 지금 2cm를 늘렸어. 여기가 지금 2cm래. 그럼 여기 전체는 x 플러스 2가 되겠지? 그러면 만든 원의 넓이는 해서 는 하면 내가 는 적으라고 했어. 그러면 2cm 늘려서 만든 원의 넓이지. 우리 반지름의 제곱 파이가 원의 넓이야. 이 원의 넓이는 처음 넓이 x제곱 파이의 3배 곱하기 3 이렇게 써주면 돼. 양변에 파이 있는 거 지워버려. 그래서 전개해주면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는 3x제곱. 자, 오른쪽으로 넘길게. 2x제곱 빼기 4x 빼기 4는 0. 오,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은데? 인수분해가 안 되면 우리 맞는 공식 써야지. 근의 공식 x는, 아, 이거 짝수 공식 쓸까? 우리 이거 마이너스 1 쓰고 짝수 공식은 a분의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이 녀석이 b야 이제. 얘가 b, 얘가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아니라 마이너스 ac. ac는 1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얘가 플러스 2가 되지. 마이너스 a 있으니까. 그래서 x는 1 더하기 루트 3이거나 또는 x는 1 빼기 루트 3인데 이 중에서 안 되는 게 있어. 그거는 요 녀석이 안 돼. 왜냐면 얘는 음수거든. 우리 길이는 음수가 나올 수 없지. 그래서 우리 답은 1 더하기 루트 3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뒤에 문제 풀어볼까?